이십삼 년도 유월 평가원 미적분 삼십 번을 볼게요. 양수 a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와 있고, 두 번째 fx 그래프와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는데 그놈의 실근의 개수를 지티라고 한대. 그랬을 때 지오랑 극한값 t가 오로 갈 때의 gt 값이랑 더했더니 오가 나왔다고 가정을 해. 그랬을 때 지티가 k로 갔을 때의 좌극한값이랑 k로 갔을 때의 우극한값이 다르게 되도록 하는 k 값들의 합을 구하라네요. 그러면은 맨 첫 번째는 내가 뭘 해야 되냐면 얘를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x-t 그 다음에 요거 있지, 에프티가 더해져 있잖아. 그리고 요 놈을 봤더니 f't야. 혹시 요거를 배웠을 거야. 여기 위의 점 t, 에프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계산해 볼까요? 쉽게 할 수 있지. y-에프티는 접선의 기울기는 f't고요. x-t 이렇게 되겠지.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에프티를 일로 옮기면은요, 요거랑 똑같아요. 즉 얘는요, 아 fx 위에 t, 에프티라는 애가 있는데 거기 위에서의 위의 접선이랑 똑같아요. 그러면 이 말 뜻은 뭐냐면 t 값을 계속 옮겨가면서 실제 fx 그래프와 교점의 개수를 파악하시면 되고요. 그 교점의 개수를 지티라고 한다는 거잖아. 그러면 일단 나는 저 그래프 개형을 한번 그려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요, 일단 요 이거 분모의 exponential x를 이렇게 바꿀게. x제곱 마이너스 ax exponential 마이너스 x제곱으로 바꿔놓고 실제 제 그래프 개형을 한번 그려보려고 그래. 오케이. 하나씩 해볼게요. 일단 에프엑스가 저거 그냥 내가 이렇게 바꿀게요. x 마이너스 a exponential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하자. 그래프 개형을 구해야 되니까 f'x가 필요할 것 같아. 자, 그럼 미분을 하면 곱의 미분 할 수 있지, 그치? 곱의 미분을 하면 마이너스로 전체 묶이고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곱하기 x 더하기 a 그리고 exponential 마이너스 x 이렇게가 될 거야. 얘가 그 값을 갖는지 안 갖는지 확인하고 싶어가지고 안에 있는 덩어리 있지. 그 안에 있는 덩어리의 판별식을 한번 봐봤어요. 그래, 얘 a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마이너스 사에이. 근데 얘가 뭐가 나오냐면 알고 보니까 a의 제곱 플러스 사가 나와갖고요. 항상 양수가 나와. 그러니까 얘 극값 두 개 나오네. 다시 정리할게요. 요 그래프 어떤 그래프? 극값 두 개 나오는 그래프야. 극값이 두 개 나오는 그래프. 그런 다음에 한번 확인해 봤더니 하나 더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요 그래프에서 알 수 있는 거 영 집어넣으니까 영 나와. 그래서 에프영은 영이에요. 원점 지나는 그래프가 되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는 이차함수, 여기는 지수함수. 내가 아는 그래프, 내가 아는 그래프니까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죠. 그지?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봅시다. 여기가 y, 그 다음에 이렇게 해볼게. 실제 이제 이 그래프를 그릴 건데 알다시피 얘 무한대로 보내버리잖아요. 그럼 얘가 영으로 가고 무한대로 가는데 파워가 얘가 제일 세갖고 무한대로, 아, 영으로 수렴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은 그냥 다 둘 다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죠. 그쵸? 그런데 원점을 지나면서 극값이 두 개가 생겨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래프를 그릴 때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져야 될 것 같아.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야 될 것 같아. 지금 그, 이 그래프가 에프엑스가 그래프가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은 얘 이퀄 영을 만족하는 그 지점이 결국에는 요 지점이 되겠죠, 그쵸? 요 지점이 될 거고 여기 지점이 될 거야. 자, 그러면은 접선을 계속 계속 옮겨가면서 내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t값을 계속 이렇게 옮겨가면서 접선의 개수가 교점의 개수, 교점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확인해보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런데 여기서 또 변수가 하나 생기는데 그 지점이 어떠냐면 어디냐면 변곡점 지점이 될 거야. 이 변곡점이라는 거는 변, 그 지점에서의 변, 변곡 접선을 그으면 스무스하게 뚫고 나가기 때문에 교점의 개수가 또 달라지겠지. 그래서요, 하나 더 보는데 뭘 보냐면은 변곡점이 있는 위치를 찾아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나 일단은 한 번 더 미분을 해봤어. 얘 한 번 더 미분은 할 수 있죠. 그쵸? 그거를 곱의 미분 쓰시면 되고요. 선생님은 미리 해놔서 정리해놨어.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곱하기 x 더하기 이 곱하기 a 플러스 일 이렇게 대놓고 exponential 마이너스 x제곱. 얘도 있잖아요. 혹시 몰라서 한번 확인은 해봤어요. 요놈의 d값을 확인해 본 거야. 그럼 얘 d값 확인해 봤더니 a 플러스 사의 전체 제곱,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잖아. 마이너스 팔 a 플러스 일. 그럼 얘가 뭔가 봤더니 근데 뭐가 나왔지? 어, a의 제곱 플러스 팔 나와가지고 얘도 항상 양수가 나와요. 그러면은 변곡점이 두 개 있다라는 얘기거든. 그지? 다시 여기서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 얘 변곡점도 두 개 있다라는 거야. 그냥 그러면 변곡점 두 개가 어딘지 확인해 봤더니 야, 보통 이게 여기에 극소가 생겼으면 이 주변에는 일단 아래 볼록이 될 거고 여기 위볼록이 되겠지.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변곡점 어디 하나 있을 거고 여기에서 영으로 수렴해야 되니까 수렴하면서 아래 볼록이 생겨야 돼. 여기는 이미 위볼록이지. 그럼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변곡점이 하나가 있을 거야. 그림으로 봐도 알 수 있겠지. 그치? 오케이. 그러면 여기 어딘가에 변곡점이 있을 거고 선생님 여기를 표, 이렇게 표시할게요. 여기가 변곡점이야. 여기는 여기도 여기 어딘가에 있겠지. 그치? 그럼 요 지점을 변곡점이라고 할게요. 그럼 변곡점이 지금 두 개가 있고 또 하나의 특징점은 극대 지점과 극소 지점이 있죠. 그쵸? 그치? 그럼 요 극대 지점, 극소 지점도 포기를, 표시를 해볼게요. 여기는 정확하게 극소가 될 거고 여기는 정확하게 뭐가 될까? 극대가 되겠지. 그치? 자, 그 지금부터 이제 이거에 따라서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어떤 그래프? 지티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자, 좀 길게 늘려뜨려 볼게요. 여기가 변곡점, 여기도 변곡점, 여긴 극대죠? 여긴 극소. 지티 그래프를 여기 그려볼게.
얘좌표와 t좌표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 여기 밑에 쪽에 아래 블록에 접선을 하나 끄었어. 여기 T점 여기 있다고 칠게. 접선이 이렇게 있지. T가 이렇게 가면서, 그러니까 접점의 위치가 계속 이렇게 바뀌겠죠. 그쵸? 그러면 이렇게 바뀌었을 때 교점의 개수는 무조건 한 개가 나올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한 개가 나오다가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요 극소 지점에서도 마찬가지로 접, 교점이, 그러니까 지금 이 그래프와 요 직선의 교점이 한 개가 나오지. 여기 영역에는 계속 접선의 개, 아, 교점의 개수가 한 개가 나오겠네. 그지? 그러면 난 이 그래프를 이렇게 표시해도 될까? 일의 값을 가져요. 계속 여기까지. 여기까지 일의 값을 갖겠지. 자, 그러다가 다 조금이라도 기울기가 이 지점에서 양수가 딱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교점의 개수가 한 개가 나오고 두 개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계속 두 개가 나오게 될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아, 이의 값을 여기서 계속 갖게 되는구나. 갖게 되는구나. 그 다음에 변곡점 위치를 봤더니 봐봐. 조금 옆에 왼쪽에서 겨- 교점의 개수가 두 개야. 두 개가 생기다가 두 개, 두 개, 두 개, 변곡점 됐을 때 교점의 개수가 딱 한 개가 돼버리지. 그러니까 나는 그래프를, 지티 그래프를 그릴 때, 아, 여기 비워놓고 여기를 이로 치워놓고 변곡점 지점에서 다시 교점의 개수가 한 개가 되겠죠. 그쵸? 다시 이번엔 T점을 일로 옮길게요. 그러면은 접선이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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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럼 여기 사이에서 접, 교점의 개수가 몇 개가 나올까 봤더니 한 개, 두 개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계속 두 개가 유지가 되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두 개가 계속 유지가 될 거야. 두 개가 계속 유지가 되다가 한번 여기를 확인해, 확인해 볼게요. 극대에 위치했을 때 교점이 두 개가 생기죠. 그쵸? 그럼 교점이 계속 두 개가 생기니까 여기까지 색칠을 해줘야 될 것 같아. 여기까지. 자, 그러다가 만약에 내가 접선이 여기 조금 T의 위치를 옮겨놓으면은요, 전체 몇 개가 생기냐면, 잘 봐. 여기 겹쳐져 가지고 한 개 생길 거고요. 이미 접점 한 개 있을 거고, 그리고 저쪽 바깥에 쪽에 교점 하나 생기겠지. 그러니까 총 교점이 세 개가 생길 거예요. 그럼 교점이 계속 세 개가 생기고 세 개가 생기고 세 개가 생기고 세 개가 생기고 세 개가 생기다가 변곡점, 여기 두 번째 변곡점 지점에서는 여기 교점 하나 생기고 저쪽 바깥쪽에서 교점 하나 만날 거니까 이 지점에서 비록 교점의 개수가 다시 두 개가 될 거야. 그러니까 세 개를 갔다가 요 지점부터 세 개를 갔다가 다시 와서 두 개의 지점이 변곡점 지점에서 교점의 개수가 두 개가 될 거고, 다시 이번에는 요 지점에서의 접선을 딱 그었을 때 이번에는 여기가 접점이죠. 그런데 교점 한 개, 교점 두 개, 바깥쪽에 교점이 한 개 더 생기겠지. 그러니까 계속 세 개가 생길 거고 이러고 될 것 같아. 얘가 결국에는 지티 그래프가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얘를 확인해 볼 수 있겠죠. 뭐냐면 이걸 한번 볼게요. 지오가 limit t가 오로 갈 때 지티 값, 그걸 더했더니 오가 나왔대. 자, 지금 얘는요, 극한의 방향성이 없기 때문에 좌극한, 우극한 값이 똑같은 값을 가질 거예요. 그러면 그 지점이 어디냐 봤더니 여기가 되거나 아니면 여기가 되거나 아니면 그 외에 연속되어 있는 요 영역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값하고 이 값을 더했더니 오가 나왔다라는 거는 만약에 여기 값에서 여기가 만약에 t라고 가정을 했을 때 좌극한, 우극한 값은 똑같은 값, 그 다음에 함수값도 똑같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똑같은 값을 갖는다고 하면은 나올 수 있는 y값이 일, 이, 삼밖에 없는데, 아니 두 개 더해갖고 똑같은 값 두 개 더해갖고 일, 이, 삼 중에 똑같은 값 두 개 더해가지고 오가 나올 수가 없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다른 어떤 경계 영역에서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확인해봤니? 얘 좌극한값과 우극한값이 똑같이 삼인데 함수값이 이거든요. 아, 좌극한값은 삼인데 함수값이 이예요. 이 더하기 삼은 오 만족하죠. 그 지점에서의 x좌표가 얼마야? 아니 t좌표가 얼마야? t좌표가 오가 되지. 따라서 얘 좌표가 오란 얘기예요. 그러면 이 말 뜻은 뭐냐면 변곡점 중 하나가 오라는 얘기고, 변곡점은 이계도 함수가 영을 만족하는 지점인데, 정확하게 이계도 함수가 영을 만족하는 단일 실근의 지점인데, 아, 얘가 영이 되도록 하는 하나의 x값이 오가 되는구나. 그러면 이 x좌표 여기 x값 집어넣으면은요, 얘 이퀄 영을 만족하는 x값 중에 하나가 오니까 봐봐. 어, 여기다가 오 집어넣고 여기다가 오 집어넣으면 영이 되겠네. 그지? 그러니까 자, 여기다가 오 집어넣고 여기다 오 집어넣자. 이십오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곱하기 오 더하기 이의 a 플러스 일은 영이 될 거예요. A에 대해서 정리할 수 있죠. 그죠? 그러면은 정리하잖아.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칠이 영이 돼갖고요. a는요 삼분의 칠이 나와요. 그죠? 이거 하나 갖고 있을게. 그 다음에 진짜 구하고자 하는 답이 뭐냐면 얘를 만족하는 k값들의 합을 구하라는데, 이건 봐봐. 좌극한 값하고 우극한 값이 달라야 되도록 해야 돼. 좌극한 값하고 우극한 값이 달라야 돼. 이건 말이에요. 좌극한 값하고 우극한 값이 달라야 돼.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달라야 돼. 아, 여기 첫 번째 지점 좌극한 우극한 다르죠. 여기 지점 좌극한 우극한 다르죠. 그러면 그걸 만족하는 k값들의 합. k값들의 합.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정답은 극소가 되는 지점 더하기 극대가 되는 지점 더하시면 돼요. 그러면 극소가 되는 지점은 어느 지점이야? 극대가 되는 지점은 어느 지점이야? 얘 이퀄 영을 만족하는 두 실근이 얘 아니면 얘잖아. 그치? 얘하고 얘, 얘, 두 실, 얘하고 얘가 두 실근이야. 요거의 두 실근. 그치? 극소 더하기 극대가 정답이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뭐 해야 돼? 아, 얘 이퀄 영을 만족하는 x값이 하나는 여기고 하나가 여기가 될 테니까 나는 지금 이거 두 개 더하고 싶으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 쓰시면 되겠죠. 그쵸? 오케이? 그러니까 저놈 이퀄 영에, 그러니까 요놈 이퀄 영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a 플러스 이죠. 그러니까 얘가 정답이야. 근데 a 값이 삼분의 칠이니까 삼분의 칠 더하기 이 하시면은 삼분의 십삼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최종 정답이 될 것이고요. 결과적으로 십삼 더하기 삼 하시면 되겠죠. 십육이 최종 정답이 될 거예요.